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부터 여러분과 함께 어, 세계사를 공부할 박현희라고 합니다. 어, 여러분이 이제 이 학년 졸업할 때까지, 뭐 졸업이 아니고 이제 삼 학년 올라갈 때까지 여러분과 함께 세계사를 함께 공부를 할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함께 이제 지금 현재 얼굴을 보지 못하고 이렇게 인사를 하고 있지만 곧 얼굴을 보겠죠. 어, 곧 얼굴을 보겠, 보게 것을 이제 기대를 하면서 음, 부족하지만 이런 온라인 수업이 한계가 있지만 그래도 모두에게 똑같은 상황이고 모두에게 주어진 환경은 똑같고 여기서 나만 열심히 안 하면 저만 도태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 주어진 환경에서 우리는 최선을 다하자 이런 마음으로 이제 음, 여러분이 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여러분이 지금까지 이제 어, 수업을 들어왔던 것과 가능하면 그 틀을 깨지 않으려고 어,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제가 지금 왼쪽에 보이시죠, 여러분? 움직이는 화면. 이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수능 특강 책입니다. 이거를 활용해서 수업을 할 거고, 그 외에 제가 따로 정리한, 어, 정리한 이걸 가지고 어, 함께 자료를 이제 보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 보여드리는 자료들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교과서, 그리고 뭐 역사부도, 음, 교과서죠 뭐. 여기에 있는 것들을 이제 가지고 온 것이기 때문에 어, 이것들을 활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과서는 개인적으로 수업을 듣기 전이나 아니면 듣고 나서 이렇게 한번 읽어보시도록 어, 했으면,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위진남북조 시대부터 배울 거예요. 지난 시간에, 지난 시간에 이제 교과서는 제가 여기에 이렇게 페이지도 적어두었어요. 지난 시간에 여러분이 진나라, 춘추전국 시대부터 진나라, 한나라까지 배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한나라 이후에 이제 위진남북조 시대라는 어, 시대를 배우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음, 자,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책을 먼저 화면을 어, 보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을 이제 키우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 됐습니다. 자, 먼저 위진남북조 시대. 미안해요. 제가 조작이 서툴러요, 선생 여러분. 금방 익숙해지겠죠? 자, 봅시다.
자, 어, 위진남북조 시대예요. 오늘은 먼저요, 이 위진남북조 시대가 정치적으로 어떻게 전개됐는지 먼저 배우고요. 그리고 사회, 경제. 사회 경제는 어떤 모습이었는지 배우고, 그리고 이 시대의 문화는 어땠는지, 이렇게 세 파트로 나눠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위진남북조 시대에는 여러분, 자, 나라가 아니고 시대죠, 시대. 이전에는 한나라, 그 전에는 진나라, 진나라 한나라가 아니고, 자, 여러분, 춘추전국 시대 배웠잖아요. 춘추옥패, 뭐, 어, 아, 전국 칠홍, 뭐 기억하시죠? 여러 나라들이 혼란기를 겪었던 이 나라 하나하나 여러분 다 배우지 않으셨잖아요. 외울 필요 없잖아요, 그런 거. 이거를 춘추전국 시대라고 묶어서 춘추시대, 전국시대, 시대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 시대를, 혼란한 시대를 정리한 진나라, 그리고 한나라, 이렇게 배웠거든요. 춘추전국 시대를 배웠던 것처럼 오늘 배운 배울 이 위진남북조 시대도요, 나라 하나하나를 다 외우려고 하거나 부담 가지려고 하지 말고 시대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이거를 시대로 여러분들에게 어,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자, 그러면 이거를 먼저 이해를 하려면 여러분 이 도표를 먼저 간단하게 보면서 흐름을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자, 선생님이 위진남북조 시대 여기에 어떻게 공부할까요? 이런 말을 제가 써놨어요. 보이시죠, 여러분? 어떻게 공부할까요? 먼저 첫 번째로 이 도표, 이 도표를 이야기를 듣고 스토리텔링 해보자. 단 하나하나 외우려고 하면, 처음부터 외우려고 하면 부담스러우니까 이 도표를 처음 본 사람들은 상당히 생소하거든요. 그쵸, 여러분? 그런데 부담 갖지 말고 하나의 흐름으로 스토리텔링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 시대가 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북조와 남조를 비교해보자. 그럼 북조와 남조가 뭔가요, 선생님? 여기 아래 보면요, 여러분. 북조, 남조 보이시죠? 음, 이 북조와 남조가 어, 성격이 달라요. 중국에서도 북조는 화북지방, 남조는 아래에 있는 강남지방, 이렇게 위치도 다르고 그리고 민족도 다르고 성격 자체가 다른데 이거 북조와 남조를 비교하면서 비교하면서 이제 이해를 하면 훨씬 더 쉽습니다. 그 다음에 자, 구품 중정제라는 말이 나왔어요. 이거는 좀 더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 구품 중정제. 이걸 중심으로 사회 파악해보자. 이거는 이따 선생님이 어, 여기만 따로 다시 수업을 할게요. 이것은 관리선발제도인데요. 이 관리선발제도를 중심으로 그 당시의 사회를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게 키포인트거든요. 그래서 구품중정제 용어만 기억하시고 여러분이 먼저 어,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조, 조작이 서툴러서 자꾸 이렇게 점이 찍어지고 그러는데, 자, 음, 자, 됐네요. 자, 도표 보겠습니다. 여러분, 위진 남북조 시대는요. 여기 있는 이 위, 여기 있는 이 위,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진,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북조의 북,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남조의 남, 이 앞자 따서 위진 남북조 시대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도표 전체 이 시기를 이 시기를 위진 남북조 시대라고 하는 거죠. 아, 수는 빼야 돼요, 여러분. 위진 남북조 시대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 이 혼란한 시대를 정리한 나라가 바로 수나라. 어, 미안해요, 여러분. 수나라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다시 음, 수나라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지우고 지우고 다시 해봅시다. 선생님이 위진남북조 시대 간단하게 설명할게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한나라까지 배웠어요. 그런데 이 한나라가요, 어, 결국에는 어떻게 위초고 세 나라로 분립되죠. 그지요? 여러분, 이 삼국지, 삼국지 읽어보시면 삼국시대 많이 들어보셨어요. 그쵸? 어, 우리가 소설의 영향 때문에 아무래도 촉이 많이 이렇게 유비가 나오는 촉이 이렇게 많이 대두가 돼서 어, 촉을 좀 중요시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역사에서는요, 그리고 실제로는 위나라가 가장 강성했고, 그리고 사실상 가장 위에 있는 이 위나라가 통일을 합니다. 그래서 이 위나라 때, 이 위나라 때, 위나라 때 촉나라를 무너뜨리고, 그리고 그 이후에 위나라가 어, 통일을 사실상 앞둔 상황에서 조씨 가문이 무너져요. 조조, 여러분 기억하시죠?
이 위나라가 통일을 앞둔 바로 그 직전에 조씨 가문이 무너집니다. 어떻게 무너지느냐? 찬탈을 당했겠죠. 누구에 의해서? 사마씨에 의해서. 여러분 소설을 읽어보시면요. 제갈량 기억하시죠? 근데 이 제갈량과 어떻게 보면 그 라이벌 구도에 있는 사마의 뭐 들어보셨죠? 그때 그 사마씨입니다, 여러분. 사마씨에 의해서, 사마씨의 찬탈에 의해서 왕실이 바뀌어요. 그래서 어, 위나라에서 왕실만 바뀌어서 이름이 진으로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위촉오라는 이 삼국 시대를 진이라는 나라가, 그러니까 위가 사실은 이제 통일을 한 거나 다름없는데 이제 왕실이 바뀌면서 진이라는 나라로, 진이라는 나라로 이제 바뀌게 돼요. 여기서 주의할 점, 여기서 주의할 점. 여기서 주의할 점이 뭐냐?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배웠던 진나라, 한나라 기억하시죠? 춘추전국 시대를 통일했던 그 진나라, 진시황제가 세웠던 진나라, 그 진나라랑 전혀 다릅니다. 한자도 다르죠. 한자 다르죠, 여러분. 그리고 또 더, 어, 약간 더, 좀 더 들어가서 여기 나와 있는 이 진 여러분 보이시죠? 이 진과도 달라요. 이 진시황 진과 여기 있는 이 진과 여기 있는 이 진 모두 다 서로 완전히 다른 진이에요, 여러분. 어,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먼저 이제 간단하게 진에 대한 설명을 했고, 자, 그런데 이 진이라는 나라가요, 여러분. 이 진이라는 나라가요, 사마씨에 의해서 이제 통일을 했는데 지방에 왕을 임명하는 분봉정책인 봉건제를 실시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배웠다시피 봉건제의 문제점이 뭐예요? 지방 세력이 강화되죠. 그리고 왕권 쟁탈, 쟁탈이라는 부작용을 가지고 오죠. 결국에는 내분으로 인해서 약화된 상황에서 북방민족의 침입을 받게 됩니다. 북방민족, 북방민족의 침입을 받게 됩니다. 북방민족이 위에서 쫙 내려와요. 결국 이 진은 혼란, 혼란스럽죠. 내분이, 내분으로 인해서 약화된 상황이에요. 그래서 아래로 쫓겨내려가요. 강남지방으로. 그래서 아래로 쫓겨내려가지만 약간 동쪽으로 갔다 그래서 우리는 동진이라고 붙여줍니다. 같은 진인데 동쪽으로, 아래긴 아래지만 약간 동쪽으로 내려가 옮겨졌다 해서 동진이라고 부르고요. 이 진과 위에 있는 이 진과 동진을 비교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이 진을 서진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동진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자, 사마씨가 통일해서 세운 나라인 이 진나라가, 진나라가 여기로 내려와서 동진을 세웠어요. 여기는 이 동진이라는 이 나라는 다시 말하면 한족이 세운, 한족이 세운 정권입니다. 한족이 남쪽에서 세운, 한족이 세운 남조 정권이다라고 해서 남조라고 부르고요. 이 남조 시대 때 이것도 시대라고 우리는 이제 지칭을 하는데 왜냐? 나라들이 금방금방 바뀌어요. 한족이 세웠는데 송나라, 뭐 제나라, 양나라, 진나라 이런 식으로 어, 혼란기였기 때문에 한 나라가 어, 이렇게 계속해서 유지되지 못한 상태로 여러 정권이 이제 바뀌는 뭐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 개, 여러분들이 여기서 기억할 거. 한 나라가 분립돼서 삼국시대, 거기서 이 삼국시대를 통일한 진나라. 그런데 갑자기 북방에서 민족이 쳐들어왔다. 아, 쫓겨내려갑니다. 남쪽으로 한족이 이렇게 남조 시대를 남쪽에서 어, 남조 정권을 이어갔구나. 이게 바로 남조구나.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 대체 어떤 오, 어떤 음, 북방 민족이 침입했길래 남조가 아래로 내려갔을까요? 당연히 위에 있는 이 오오십육 국은 북방 민족이라는 것은 알 수 있죠. 어떤 북방 민족일까? 근데 또 이 북방 민족이요. 왜 오오십육 국이라는 이름을 가졌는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게 하나의 나라로 통일이 되네요. 하나의 나라로 통일이 됐어요. 물론 그 뒤에 다시 동이, 서위, 뭐 북제, 북주 이렇게 분립된 모습을 보이면서 어지러운 모습을 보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오호 십육 국 시대를 정리해서 북이라는 나라가 아, 이거를 정리했구나. 뭔가를 정리했어. 어때요? 우리 항상 뭔가를 정리한 나라는 의미가 있죠. 힘이 셌겠죠. 북이. 눈치채셨겠지만 중요합니다. 이따 선생님 제가 다시 설명할게요, 여러분. 북이 중요하고요. 어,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한동안 북쪽에서는 한족이 아닌 이제 선비족이라는 민족인데요. 사실은 이제 선비족이 나라를 세웠을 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북방 민족이 화북 지방을 장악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아래는 남조라는 한족이 세운 이 시대를 우리는 남북조 시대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이런 시대를 이거를요. 이 표를 보고 나라 하나하나를 외우려고 막 무지 애쓰지 말고 제가 해드린 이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머릿속으로 되, 되새기고 되새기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이 도표가 손쉽게 느껴지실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잠깐 여러분 지도를 한번 보겠어요.
자, 지도를 봅시다. 오호 십육 국 시대 뭐예요 이거? 여러분? 여기 지금 오호 십육 국 시대 기억나시죠? 이거 오호 십육 국 시대. 이거. 이거를 선생님이 아래로 지금 지도에서 지금 자세히 보려고 내려간 거예요, 여러분. 오호 십육 국 시대 한번 가봅시다. 자, 오호 십육 국 시대라는 이름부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알아야겠죠, 여러분. 오호 십육 국이라는 시대의 이름 오호. 다시 말하면 북방에 다섯 민족이 있었어요. 이 다섯 민족이 열여섯 개나 되는 나라들을 세우는 혼란기라고 해서 오호 십육 국 시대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오호, 오호는 어떤 민족이, 어떤 민족들이 있었냐? 여기 나오죠. 선비족, 흉노족, 뭐 갈족, 그 다음에 또 강족, 저족, 이 다섯 민족. 이 다섯 민족을 오랑캐 호자라는 이런 한자를 써서 어, 오랑캐라는 거 보는 것도 사실은 한족의 입장이죠. 한족의 시각이죠, 여러분. 한족이 봤을 때는 뭐 오랑캐지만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중국은 한때 어땠어요? 우리나라도 우리에 있는 우리나라도 동이족이라고 했잖아요. 동쪽에 있는 오랑캐다라고 해서 동이족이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우리도 오랑캐였어요. 동이족. 중국의 입장에서는 이랬던 것처럼, 예전에 이랬던 것처럼 중국의 입장에서는 이들 민족을 오랑캐라고 표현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다섯 민족 오호가 세운 아주 많은 이 나라들, 이 나라들이 열여섯 개나 되는 나라들이 세운 이 혼란기, 이 시기를 오호 십육 국 시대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잠깐 주변 나라들 한번 봐볼까요? 아래는 동진이 있죠. 아래는 동진. 그리고 동진 아까 기억나시죠, 여러분? 진이 이 오호 십육 국 시대 오랑캐들에 의해서, 다섯 민족에 의해서 아래로 내려왔잖아요. 쫓겨 내려왔잖아요. 동진이 세워져 있습니다. 여기를 우리 여러분, 자, 아까부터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이 이야기를 할까 말까 고민하고 그냥 알 거라고 생각하고 넘어갔는데 혹시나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합니다. 우리는 흔히 중국을요, 여러분, 음, 아랫지방을 강남지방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위쪽 지방을 화북지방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진이 한족이 강남지방으로 이렇게 쫓겨 내려와서 한족이 세운 이 지역 강남지방, 한족이 세운 송제 양진 뒤로 이어졌다. 남조 정권, 남조 정권. 그러면 북조는 어때요? 북조가 있기 전에 지금 오호 십육 국 시대 기억하시고 다시 도표로 가봅시다, 여러분.
다시 도표로 가보면요. 이 오호십육 국을 정리한 나라가 보이시죠? 바로 북위예요. 북위. 그렇습니다. 북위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는요, 어, 북조를 공부할 때, 북조를 공부할 때, 정치사를 공부를 할 때, 먼저 남, 위진남북조 시대에서 정치를 먼저 공부할 때, 북조, 남조 이렇게 나눠서 공부를 할 건데, 사실 북조에서의 정치는 사실 북위, 이 북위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북위에서 바로 아주 유명한 군주가 있었겠죠? 그래요. 그 군주가 바로 효문제라는 어, 왕이 등장을 합니다. 황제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효문제의 통치, 어떤 방식으로 통치를 했길래 선비족임에도 불구하고 중국 땅으로 내려와서 그 아래에 있는 중국과 나머지 민족들을 모두 통합을 해서 이 북조 시대를 평정했는지 그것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 다시 여기로 가봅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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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삼국시대 진이 다시 통일했죠? 오호십육 국 시대 왔습니다. 그래서 오호가 화북지방에 여러 국가를 건설했고요. 진나라 황실의 강남이 이주하면서 동진을 성립했다. 여기 동진 있죠? 여기까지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남북조 시대의 정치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정치를 했는지 이거를 배울 건데, 어, 이거를 참고해서 여러분들 보셔도 되고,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보기 편하게 따로 이제 정리를 해놓은 게 있는데, 그거를 보고 제가 중심으로 어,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위진남북조 시대의 정치 보이시죠, 여러분? 여기서는 효문제가 핵심이다라고 했습니다. 효문제 어땠냐? 어, 통일하자마자 천도합니다. 러양이라는 곳으로, 낙양이라고도 하는데 이곳으로 천도를 했고요. 여기서 효문제가 가장 중요하게 여겨질 만한 정책 두 가지가 있어요. 바로 한화정책이라는 것과 그리고 균전제라는 겁니다. 한화정책, 균전제. 한화정책은 뭐냐면요, 한족식 성을 사용하게 해요. 선비족임에도 불구하고 한족식 성을, 자신의 성 탁발씨라는 성을 버리고 한족식 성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호환, 통혼, 장려. 이건 무슨 말이냐? 호족과 어, 그 선비족과 한족 서로 섞어서 결혼해라, 이런 것들을 장려하는 정책을 펼치기도 하고요. 그리고 옷이랄지 뭐 혼인 방금 얘기했고요. 언어도 그렇고요. 성도 바꿨고요. 이런 식으로 호복이랄지 호어 금지시키면서 중국식의 한화 정책, 다시 말하면 이거를 다르게 표현하면 호한 융합 정책이라고도 합니다. 이런 정책을 펼쳤기 때문에 선비족임에도 불구하고 이질감 없이 한나라를 다스렸고 화북지방에서 그리고 다른 민족도 모두 다 통일시켜서 어, 정책을 해 나갔다. 정치를 운영해 나갔다. 어, 통일을 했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효문제가 펼쳤던 한화 정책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바로 균전제라는 거예요. 이 균전제는요, 여러분 너무 중요해요. 정말 너무 중요해요. 어, 중요한 이유가 여러 가지 있어요. 그 뒤에 나오는 위진남북조 시대를 통일한 수나라, 그 뒤에 나오는 당나라까지 이 균전제를 계승을 합니다. 물론 똑같이 계승을 한 건 아니에요. 조금씩 변하면서 이제 계승을 한 거는 맞는데, 어, 효문제가 이렇게 균전제를 실시했다라는 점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균전제가 뭔지 알아야겠죠, 여러분. 어, 차분히 제가 조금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삼장제부터 설명을 할 건데, 삼장제라는 것은 여러분 교과서에도 나오지 않아요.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한 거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말고 물 흐르듯이 들으세요. 자, 이 효문제는요, 먼저 이 삼장제라는 것을 통해서 호구 파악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다시 말하면 호적을 작성한 거예요. 호적. 아니, 어떤 나라에 어디에 얼마만큼의 누가 사는지 이런 것들을 이 효문제가 처음 실시한 겁니다. 그게 바로 삼장제예요, 여러분. 이 삼장제는요, 어떤 효과가 있느냐? 먼저 첫 번째는 어, 호적 작성, 호적이 작성할 수 있겠다라는 것. 그 다음에 조세, 그리고 요역, 이런 것들을 파악할 수, 징수할 수 있게 해줘요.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또 치안 유지의 방법, 치안 유지의 효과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어, 삼장제라는 제도를 통해서 호구를 파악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바탕으로 드디어 균전제라는 제도를 실시해요. 그럼 균전제는 뭐냐? 균전제는 뭐냐? 토지제도예요, 여러분. 토지제도. 나라에서, 나라에서 농사를 지을 수 있을 역량을 가진 사람들에게 토지를 지급한 제도예요. 그리고 지급해서 그 농사를 짓게 한 이후에 농